8월 2일 코끼리 신사. 깊은 정글 속에 늙은 코끼리 한 마리가 살았습니다. 코끼리는 영리하고 친절했어요. 어느 날 코끼리는 큰 나무들이 우거진 숲길을 터벅터벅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숲길에 사내아이가 쓰러져 있었어요.
왜 나이가 이 깊은 숲속에서 넘어져 있을까?
코끼리는 긴 코를 흥흥거리며 생각했어요. 그 아이의 이름은 알리였어요. 알리는 덩굴숲에 빠져 움직일 수가 없었답니다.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쳐 보았지만 뒤엉킨 덩굴이 놓아주지 않았거든요. 알리는 코끼리가 다가오자 깜짝 놀랐어요.
이젠 죽었구나.
그러나 코끼리는 꼬마아이들을 좋아했어요. 한때 서커스단에서 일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서커스단에서는 아이들을 등에 태우고 놀았답니다. 코끼리는 긴 코로 엉킨 덩굴을 휘휘 헤쳤습니다. 알리는 덩굴숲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
살았다.
알리는 코끼리 등에 올라타고 마을로 갔습니다. 마을에서는 알리의 가족들이 몹시 걱정하고 있었어요. 알리는 코끼리에게 인사했어요.
고맙다. 착한 코끼리야.
코끼리는 나팔을 불듯이 긴 코로 대답했어요.
천만에요. 안녕.
정말 늙은 코끼리는 정글의 신사였습니다.